컨텐츠의 주인은 새로 오시는 분들이 백 퍼센트가 아니거든요. 그냥 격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김동현 선수 그리고 팀스턴건 선수들이 이렇게 훈련하는구나를 보여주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. 팀스턴건 화이팅! 시즌 원이 끝나고 많은 분들이 저희 선수들 훈련하는 걸 보고 좋게 봐주셨어요. 그래서 몸이 좋고 근육이 좋고 근육 운동을 하는 힘이 좋은 분들이 어, 이런 훈련을 이렇게 버텼구나. 그러면 정신적으로 정말 극한의 한계를 버틴 최정예 부대 요원들은 과연 어떨까?
도끼 풀 거야, 도끼, 도끼! 페이스 조절 없어!
죽을 때까지 해야 돼. 계속 죽을 때까지 안 죽어.
자, 발 힘주고 저지잖아, 뒤에 저지잖아!
아, 내가 아무래도 잘못 지원한 것 같다.
야, 우리 열정은 전혀 태양보다 뜨겁다!
UDT야, 티에스지야?
예?
하나만 선택한다.
솔직히 두려웠어요. 진짜로.
아, 아무리 힘들어도 뭐 솔직히 특수부대 훈련만 하겠어라는 생각을 했었는데
그 예전에 맡았던 땀 냄새, 아, 잘할 수 있을까?
버틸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버텨내보자 이런 마음.